자, 토마토의 효능 가운데서 우리 염증과 암 수치를 떨어뜨리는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라이코펜이라고 하는 성분입니다. 이 라이코펜에 대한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우선 결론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토마토를 먹는 것과 라이코펜을 먹는 것과는 달라요. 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영양제의 어떤 신화 속에 빠져 있죠. 뭐 예를 들면 셀레늄을 먹으면 어떨까? 비타민을 먹으면 어떨까? 이거 그냥 한 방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냥 일반적으로 영양적인 요소에서 우리가 한 가지 양분을 빼서 먹게 되면 오히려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제가 타이거너트를 작년에 알게 되었고 스페인에서 왔고 제주도에도 있어요. 이 타이거너트를 보면서 정말 그 식이섬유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 타이거너트를 먹게 되면 가장 효과가 많은 게 변비가 해결되는 거예요. 식이섬유가 정말 많다 보니까 그냥 변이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아침 저녁으로 한 숟갈씩 한 스푼씩 물에 희석해서 먹으면 변이 너무나 잘 나와요. 근데 종종 전화가 와요. 원장님, 저는 우리 주변에 다 변이 잘 나온다고 하는데 왜 나는 신기하게 별 효과가 없죠? 라고 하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과 대화를 하다가 발견한 게 있어요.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른 영양제를 먹는 사람들이 식품의 효과를 잘 못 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영양제를 이렇게 먹잖아요. 그럼 영양제에 가장 뭐가 들어있어요? 가장 밀집되고 추출되고 농축된 것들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사실 인위적이고 내추럴한 것들이 아니에요. 그런 것을 먹다 보면 특히 라이코펜을 먹으면 문제가 생겨요. 토마토를 먹으면 괜찮아요. 근데 토마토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라이코펜이 들어있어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오늘 좀 깨고 가셔야 돼요. 비타민을 먹으면 문제가 생겨요. 근데 키위를 먹으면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원장님, 저는요 속이 쓰려가지고 과일을 못 먹는데 나 비타민 어떻게 채워야 되냐고. 그래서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우리가 그 유일하게 익힌 음식 중에 비타민이 많은 게 감자예요. 감자. 여러분들이 생것을 정말 못 먹는다 그러면 익힌 음식 중에서도 비타민이 살아있는 게 있어요. 보통 비타민은 열에 되게 약해요. 그러나 열에 약하지 않은 방식의 구조로 담겨져 있는 그 화학 구조가 그렇게 생겼다고요. 감자는 특히 구워 먹든 삶아 먹든 쪄서 먹든 비타민이 살아있어요. 그럴 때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라이코펜 자체는 현대 학자들이 밝혀낸 천연 항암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있는데요. 이 식품 보조제로 만들어진 라이코펜은 효과가 없다. 네, 이렇게 알려졌어요. 결국. 그러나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은 그 라이코펜을 먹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적어봤어요. 오히려 암이 더 잘 자란다. 항산화제가 아니라 산화제 이렇게 표현하는데 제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이 라이코펜이나 베타카로틴 혹시 들어보세요? 베타카로틴? 베타카로틴이 보통 당근에도 많이 들어있고 황색 쪽 식품에 많이 들어있어요. 고구마에도 많이 들어있고. 근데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에 너무 좋아 해가지고 사람들이 야, 이거 영양제로 먹으면 어떨까 해서 영양제 사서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정제된 것들을 먹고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암이 자라는 거예요. 지금 이 내용은 라이코펜을 섭취했을 때 암 수치가 떨어져요. 암 수치가 떨어지다가 다시 자라는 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라이코펜을 우리가 토마토를 먹으면 암이 서서히 줄어드는데 이거를 영양제로 먹으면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줄어들다가 다시 시간이 지나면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라이코펜은 열에 가해질 때 강해집니다. 라이코펜은 토마토를 생으로 먹었을 때보다 가열시켜 먹으면 좋아요. 그래서 토마토의 효능을 10배 이상 올리고 싶다면 여러분 푹 끓여 드세요. 졸여 드시면 돼요. 만약 여러분들이 영양이 너무 없다, 빈혈이 있고 이게 너무 힘 맥이 없다 그러면 토마토를 우리가 그냥 끓여가지고 그냥 갈아서 드셔도 되고 그거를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없이 볶아서 드셔도 돼요. 정말 좋습니다. 토마토는 여러분들이 매일 먹어도 되는 식품이에요. 매일. 자, 토마토에 들어있는 항암 물질들을 보면은 카로테노이드, 파이토루엔, 파이토엔 이런 항암 물질들이 있어요. 이거는 직접적으로 암을 저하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암이 없는 분들 어떻게 할까요? 암이 없는 우리 몸에서 산화를 막는 항산화 역할을 해요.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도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